안녕하세요. 전주 우리들항외과 대표원장 똥꼬박사 박철영입니다. 대장내시경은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대장내시경으로 용종을 제거하는 일은 가장 중요하고 가장 확실하게 대장암을 예방하는 일입니다. 오늘은 대장에 숨은 중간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간암의 발생 빈도. 중간암은 대장암의 약 1.8에서 9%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국내 연구에서는 482명의 대장암 환자 정보를 분석하였을 때 30명, 즉 6.2%가 중간암으로 보고됐습니다. 중간암은 좌측 대장보다 우측 대장에서 2.4배 더 많이 발생했습니다. 중간암의 원인. 중간암의 원인을 규명하는 것은 매우 어렵지만 여러 연구를 통해 중간암 발생 원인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간과된 병변. 대장내시경 종료 후 곧바로 재시행된 대장내시경에서 처음에 확인되지 않은 선종을 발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9분 이상 충분한 관찰을 못하고 대충 보고 나왔을 경우, 장 정결이 깨끗하게 되지 못한 경우, 대장 주름 뒤에 용종이 숨어있는 경우, 아무리 열심히 관찰을 해도 발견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장벽을 충분하게 펴보지 못했다든지 장의 수축이 심해 충분하게 관찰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간과된 병변은 중간암의 주요 원인으로 절반 이상이 이로 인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불완전한 절제. 중간암의 또 다른 원인으로 선종의 불완전한 절제가 있습니다. 전기 소작 사용 시 너무 깊이 제거하려면 천공의 위험이 올라가고 너무 얕게 제거하면 잔여 용종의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제거 도중 출혈로 시야 확보가 되지 않아서 불완전 절제가 이루어지면 천공의 위험 요소가 됩니다. 이 밖에 평평한 모양, 톱니 모양 선종, 분할 절제가 불완전 절제와 관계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빨리 자라는 새로운 병변, 빠르게 자라는 톱니 모양의 용종입니다. 대장암의 80, 90%를 차지하는 대부분의 경우는 정상 대장 점막이 선종을 거쳐서 선암으로 가는 경로를 거칩니다. 나머지 10에서 20%가 톱니 모양 선종을 거쳐서 톱니 모양 선암으로 진행이 되는 경우입니다. 새로운 병변에 의한 중간암은 약 20% 내외 정도로 추정되지만 기존의 경로보다 빠른 경과를 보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대장에 숨은 중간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중간암의 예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세히 알고 싶거나 궁금한 사항은 전주 우리들 항외과로 언제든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